아, 그러네? 다이아에 버그 있네요. 예. 야, 이게 진짜 버그인데, 여러분들? <laughs> 야, 이거 뭐냐? 여러분들, 이게 진짜 버그인데요? 야, 이거 뭐냐고? 왜 4초월, 3초월이 있어?
대사제가 이르노니 무한한
야, 뭐냐? 이건 진짜 뭐냐다. 와, 이거 뭐냐? 여기도 공 두 줄이네요. 암살자는 공 많은 게 짱이지, 관통하고. 와, 근데 미쳤다. 아, 나는 무조건 지르는 사람이라서, 아니, 막시님 원하는 대로 할게.
대사제가 이르노니 무한한 광휘여.
나는 안 그래. 나는 전부 30%로 질렀어. 그래서 60%로 띄우거나 100% 찍으면은 다음 걸로 밀었어. 나중에 30% 한번 성공하면 본전이겠구나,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사람이거든요, 저는. 안전하진 않지. 실패하면은 다음 이 시간이지 뭐. 전설 7성을 100%로 5번을 뛰었어요? 저는 30%를 5번 뛰었어요. <laughs> 어때? 오케이. 아, 진짜, 진짜 이게 맞아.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. 지르겠습니다. 갑시다. 내 말이 맞잖아. 지르는 게 무조건이라니까? 정신 차리세요. 무조건이에요. 이 정도 자신감이 없어서 어떻게 게임을 해. 어? 당연한 거라고. 여러분들 아시겠죠? 현근님도 60%에 뜰 거야. 울 필요 없어. 울 필요 없어. 여러분들 아시겠죠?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휴, 다행이다. 와, 씨. 아, 여러분들 이 거대한 걸 제가 샀습니다. 이거는 하나씩 갑시다, 여러분들. 이거 한 개에 2000 다이아예요. 한 개에 55,000원이라고요. 가보겠습니다. 나는 7성 전설 나오면 좋겠어. 일단 6성 하나. 6성이 80%가 넘어요, 여러분들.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이펙트가 너무 멋이 없다.
육성 3개, 육성 4개, 육성 5개. 한 방에 다 까? 한 방에 다 까? 한 방에 5개 나오겠어 설마 별이? 다행이다. 아, 다행이야. 죄책감이 조금 덜어졌어. 육성보단 고대 태고야리 낫잖아. 그치? 옵션 변경할 수 있잖아. 야! 한 방에 띄우겠습니다. 죄송해요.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죠? 아니지, 자신감을 가져. 너 아까 그 깡다구 어디 갔어? 아이, 100% 뛰어도 본전이야. 그잖아. 100% 뛰어도 본전이야. 여러분들 100% 띄우면 확정 두 번 한 거야. 고민 안 하겠습니다. 30% 두 번 띄우면 대박인 거고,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. 죄송해요.
실수는 웃음으로 덮어버리자.
<laughs> 나 이제 불안해. <laughs> 나 이제 불안해. 아, 솔직히 60% 뜰만 하지. 이거는 쪼는 순간 잘못되는 거야. 쫄지마, 기우가. 에? 쪼는 순간 지는 겁니다. 다행이다. 와! 우와, 뭐야! 하나도 안 멋있어. 잠깐만, 이거 좀 멋있다. 야, 뭐야! 야, 머리 사라진 건 좀 간지난다? 야, 카멜로인 줄 알았는데 엘리안인 건. 네? 혹시 얘 이름 라미엔느라고 지어놨어요? 이름을 라미엔느라고 지어놓은 거지? 아, 깜짝 놀랐네. 아이, 이 친구 랜덤 각성 가보겠습니다.
이아르가 제일 갖고 싶다니까 이아르 나왔으면 좋겠어요. 가볼게요. 아, 진짜 개떨린다 여러분들. 이게 남의 거니까 개떨려 진짜. 내가 계속 뭔가 실수한 거 같고 막 그래. 얘를 제외하고 랜덤이니까 그래, 뭐가 나와도 괜찮아. 이아르 가자! 가자! 벨라는 안 나와. 무조건 안 나와. 아, 이게 랜덤으로 바뀌는 거구나. 뭐야, 얘 누구야? 피레아인가? 아, 피레아다. 피레아. 피레아다. 아, 이렇게 바뀌어버리는구나. 오, 간지나. 이레아는 안 나왔지만, 아, 이레아래. 이아르는 안 나왔지만 피레아가 나왔어요. 1 이쁨. 일단 벨라, 라미, 디아를 뽑아야 되니까 인연 뽑을 겸 하나 종류별로 뽑읍시다. 이번에는 재물 없이 갈게요. 나 지금 용기가 생겼어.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일하면서 방송 듣고 계신다 했지? 네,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아마 기억 못할 거예요. 자기 몇 개 있었는지. <clears throat> 아니, 말아먹는다니. 30% 한번 뛰고 60% 한번 뛰었으면 이득이지. 이거 실패해도 본전이야. 말 똑바로 해주세요. 그래, 이득이라고. 100점 이득. 어? 나를 믿으란 말이야. 아, 다행이다. 씨. 이 남의 컨텐츠가 너무 무거워.
맥시님 444개 선물 감사합니다.
돈을 받네. <laughs> 아, 이래서 내가 무거웠구나. 아, 막신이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얘 좀 저주 걸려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얘 보내버리자. 쟤 세 번이나 썼는데 안 주는 거 보니까 저주 걸린 것 같아. 다른 데로 갈아엎겠습니다. 아, 제발 30% 뛰고 끝내자. 힘들다. 야, 색깔이 심상치 않은데? 색깔이 뜰 색깔인데?
내 대검은 이미 준비됐다.
인형극 시간이야?
아, 100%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. 이거 딱 끝내고 끝냅시다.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내 대검.
본전 전부 60% 성공했어요. 대신에 업적 경험치 500가량을 획득했습니다. 이득이에요.
맥시님 18개 선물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벨라가 나오면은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지. 설마 2년이 나오겠어? 야, 4분의 1이야. 말이 안 되잖아. 4분의 1에 벨라가 나온다고? 날 고생시키려고? 다행이다. 아, 다행입니다.
무브먼트의 이름으로.
벨라가 안 나와서. 이제 행복해질 수 있어요. 아, 끝났다. 확정각성 나와라. 기동전사 건담. 야, 1일 삼각성이 나오네. 와, 대박이다. 진짜 1일 삼각성이 나오네. <laughs> 이랬어. 아, 이거 헷갈린다고. <laughs> 이거 뭐냐고. 아, 제발. 결정 1100개 들어가요. 제발 한 방에 띄우자. 방금 전에 100% 띄웠잖아. 와, 제발 벨라. 누구야? 아씨. 아, 피레아야. 아,
내가 필요해.
아깝다. 변화권이 혹시 있으세요? 아, 있네. 야, 이걸로 내가 벨라 뽑으면 레전드 아니야? 3분의 1이거든? 30%를 또 성공해야 돼.
이 한 발에 내 신념을 담아.
아, 다이아로 있구나. 제발. 나 벨라랑 친하잖아.
지렸다. 지렸다. 이야, 지렸다. 야, 이걸 뽑네.
세례 시간이다.
야, 30%를 두 번 뚫네. 벨라를 쓰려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뽑은 거예요.
맥시님 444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박씨님 444개 더 감사합니다. 아이, 오늘 맡기길 잘했죠?
8일 다 하셨네요.
진짜 다 했다, 다 했어.